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엘룰달의 명상 아가 2장 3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장 3절에서는 숲속에 말라버린 나무들 사이에 무성한 사과나무가 있듯이 저의 사랑하는 분도 아들들 가운데 계십니다. 그분의 그늘을 저는 사모하였고 그분의 열매는 제 입맛에 달콤했습니다. 라는 라비 슈라가 실버스타인 라시 케투빈 번역 버전으로 말씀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 부분에 행하는 라시께서의 말씀은 아들들 가운데서 저의 사랑하는 분이 그러합니다. 청년들 가운데서도 그러합니다. 여기에서의 우화는 이러합니다. 저의 사랑하는 분이란 하셈을 가리키며 아들들 가운데 이것은 다른 모든 신들을 가리킴으로 하셈께서 다른 모든 신들보다 뛰어나십니다. 라고 풀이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그늘에서 저는 기뻐하며 앉았습니다. 여기에서 미드라시 아가다에서는 이 사과나무는 그늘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모두 도망친다. 즉 하심께서 토라를 주실 때 모든 민족이 도망쳤지만 저는 그분의 그늘에서 기뻐하며 앉았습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예, 오늘 나눠볼 해설은 셜하시림 라바의 2장 3절의 1절에 해당하는 작고 큰 미츠바에 해당하는 풀이입니다. 여기 셜하시림 라바 2장 3절 1절에서 이 숲속에 말라버린 나무들 가운데 사과나무 같이라는 구절에 라비 후나 그리고 라비 아하께서 라비 요세 벤 짐라의 이름으로 말씀하시기를 이 사과처럼 땡볕 아래에 모든 사람이 그것을 피하는데 왜 그럴까요? 그늘이 없어서 그 그늘 아래 앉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민족들도 이와 같아서 토라를 주시는 날에 거룩하시고 복되신 분의 그늘을 피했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이스라엘에 대해서도 이와 같은 말씀을 할 수 있나요? 그래서 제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라고 이 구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분 안에서 기뻐한 것은 제가 또는 접니다. 다른 민족들이 아닙니다. 라는 뜻입니다. 라비 아하벤 라비 제라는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이 사과나무는 잎사귀보다 꽃을 먼저 피웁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은 이집트에 있을 때에 듣기 전에 믿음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4장 31절에 기록된 바로는 백성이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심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기억하셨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다음은 슈라시림 라바 2장 3절의 2번입니다. 존경하는 라비 아하벤 라비 제라께서는 또 다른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고귀한 사과나무가 잎보다 꽃을 먼저 피우듯이 이스라엘 또한 듣기 전에 행하였습니다. 이는 우리가 행하고 들으리이다 라는 나세 베니슈마 라는 출애굽기 24장 7절에 의거한 것을 기록한 바와 같습니다. 다음에는 존경하는 라비 아자리아께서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사과나무가 시반 월에만 익은 열매를 맺듯이 이스라엘도 시반 월에만 좋은 향기를 풍겼습니다. 라비 아자리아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사과나무가 꽃을 피운 때부터 익은 열매를 맺기까지 50일이 걸리듯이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떠난 때부터 토라를 받기까지도 50일이 걸렸습니다. 언제 받았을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지 3개월째 되는 때였습니다라고 출애굽기 19장 1절에 나옵니다. 존경하는 라비 예후다 벤 라비 시몬께서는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과에 이살이라는 값어치가 얼마 나가지 않는 한 동전 한 입을 지불하고도 여러 번 그 향기를 맡을 수 있듯이 모세께서도 이스라엘에게 이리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면 간단한 일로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다리를 다친 사람이 모든 의사를 찾아다녀도 치료받지 못하다가 한 사람이 와서 말하기를 치료받고 싶으시다면 간단한 방법으로 할 수 있으니 짐승의 분뇨를 붙이시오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이와 같이 모세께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면 간단한 일로 구원받을 수 있으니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것을 피에 적시세요라고 출애굽기 12장 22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모세께 여쭈었습니다. 우리의 스승 모세시여, 이 우슬초 묶음의 가치가 얼마나 됩니까? 4마아, 적은 돈 마아인지 5마아인지요. 그래서 모세께서 그들에게 답하셨습니다. 단 한 마아일지라도 이것이 당신으로 하여금 이집트의 전리품, 바다의 전리품, 시혼, 그리고 어그의 전리품, 그리고 31왕의 전리품을 얻게 해드릴 것입니다. 하물며 종려나무 가지는 어떠하겠습니까? 이것은 사람이 많은 돈을 들여야 하고 많은 계명과 연관되어 있으니 더욱 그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세께서 이스라엘에게 당부하셨습니다. 첫날에 당신은 점점점 취하여 레위기 23장 40절의 말씀을 가져오십니다. 이것은 수콧 절기에 유대인들이 수카에 가지고 들어가는 그 알바앗 하미님 그 네 가지 종류, 이것들을 열거하자면 그 에트로그 열매라는 레몬같이 생긴 열매와 그리고 룰라브라는 이 팜 트리의 가지와 그리고 이 하다스라는 배롱나무 가지와 그리고 아라바라는 버드나무 가지 중에 여기 이 네 가지를 통해서 수카 안에서 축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인 그 룰라브라는 야자나무 가지를 얻는 데 드는 비용과 노력에도 불구하고 미드라시는 이 계명을 이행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영적 혜택과 보상 때문에 그 작은 미츠바라도 그럴 가치가 있다고 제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해석은 칼 바호멜이라는 fortiori 논증의 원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더 작은 그 히솝을 가지고도 큰 결과를 낳았다면 하물며 더 큰 것인 그 야자나무 가지는 확실히 더 큰 결과를 낳지 않겠는가라는 정리를 해보았습니다.